삼백만 원 예산이 있다 그러면 저는 일단 헤드폰 같은 경우는 피오의 에프티 세븐이라는 모델이 있어요.
음.
그게 백만 원 이하에 구할 수 있는 평판형 헤드폰인데 그거 굉장히 플랫하거든요.
음.
그래서 그거가 생각보다 앰프도 좀 덜 타. 그래서 그거 괜찮고, 만약에 피오의 에프티 세븐을 구매한다고 하면 같은 동사의 컨버터가 있어요.
음.
케이 십칠이라고.
음.
그치, 케이 세븐틴이라고 해야 맞겠지. <laughs> 케이 십칠 같은 경우가 디에이씨 겸 헤드폰 앰프인데 그렇게 해서 맞추면 아마 한 삼백만 원 정도 할 거예요.
오.
삼백만 원 좀 안 될 것 같아.
오.
지금 이천이십오 년 구월 기준으로 삼백만 원 안에서 모든 걸 이제 해결해야 된다 그러면 그게 가성비 제일 좋지 않을까.
오.
나머지는 예산이 조금 초과될 것 같아.
음.
만약에 예산이 조금 더 있다면 저는 헤드폰은 아라시, 그 다음에 뭐 앰프나 이런 것들은 뭐 아우네나 케인 같은 걸로 맞추고 디에이씨도 이렇게 비슷한 걸로 맞춰가면은 한 사백, 오백 선에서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, 만약에 그 언더라면은 지금 피오, 피오 제품이 제일 좋겠네요.
음.
너무 좋은 정보다.
우리 채널 열심히 보면. <laughs>